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느낌 받으신 적 있으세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이불 속에서 나오기가 너무 힘들고 하루 종일 손발이 시리다는 느낌. 그냥 날씨 탓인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렇게 넘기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추위 때문만은 아닐 수 있어요. 제가 삼십 년 넘게 면역과 체온을 연구해온 박사 김상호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어요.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분, 작은 상처가 잘 아무는 분, 늘 피곤하다고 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체온이었습니다. 체온계로 재면 정상이라고 나오는데 실제로 손으로 만져보면 몸이 차갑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저 체온은 삼십육 도 오 분 나오는데요. 그런데 왜 이렇게 몸이 차갑게 느껴지는 걸까요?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체온계 숫자는 그 순간의 온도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하루 종일 내 몸이 얼마나 따뜻하게 유지되느냐 이겁니다. 손발 끝이 차갑고 배를 만지면 냉기가 느껴지고 화장실 가면 소변이 맑고 양이 많고 밤에 자다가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뻣뻣한 분들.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있으시다면 지금 여러분 몸은 서서히 식어가고 있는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제는 이게 그냥 불편한 정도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체온이 떨어지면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세포들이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마치 추운 겨울날 손이 시려서 물건을 제대로 못 잡는 것처럼 면역세포들도 차가운 환경에서는 바이러스나 세균을 빠르게 잡아내지 못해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체온이 단 일 도만 올라가도 면역세포들이 다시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감기도 빨리 낫고 피로도 덜하고 소화도 잘 되고 잠도 깊어집니다. 이게 바로 체온의 힘이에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체온 일 도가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체온을 올리는 방법이 무엇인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손에 쥐실 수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발이 따뜻했나요? 아니면 차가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상태를 꼭 남겨주세요. 그 이야기를 듣고 더 도움이 되는 내용을 다음 영상에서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 있습니다. 육십팔 세 김순애님인데 평소 크게 아프지 않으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감기가 한번 걸리면 몇 주씩 가고 아침에 일어나면 손발이 얼음처럼 차갑고 소화도 잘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나이 때문인가 하셨지만 제가 직접 체온을 체크해보니 평소 체온이 삼십오 도대였어요. 생활이 조금만 바뀌어도 체온은 확 달라지는데 본인은 전혀 모르고 계셨던 거죠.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옷도 두껍게 입고 난방도 틀어놓는데 왜 이렇게 몸이 차가운 건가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드렸습니다.
겉으로 덮는 온기는 일시적이고 진짜 중요한 건 몸속에서 열을 만들어내는 힘이라고요. 그 힘이 약해지면 아무리 두꺼운 옷을 입어도 속부터 차가워진다고 말이죠. 그래서 아주 작은 습관만 바꿔보자고 했습니다. 잠들기 전 목 뒤를 따뜻하게 해주기, 아침에 발목을 일 분만 움직이기, 식사 전에 따뜻한 물 한 컵 마시기. 정말 이 세 가지밖에 안 했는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어요. 일주일쯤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덜 뻣뻣하고, 이 주 지나니까 손발이 예전보다 따뜻해지고, 한 달 지나니까 감기가 훨씬 빨리 지나가고 소화도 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순애님이 제일 놀라워하신 건 이거였어요. 이렇게 간단한 걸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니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걸 하시더라고요. 바로 이겁니다. 거창한 방법이 아니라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면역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면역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체온이 떨어질 때 몸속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백혈구는 우리 몸을 지키는 군인 같은 친구들인데 움직임이 빠를수록 감기나 염증을 빨리 잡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한국면역연구기관 자료에서도 체온이 삼십육 도 아래로 떨어지면 백혈구 이동 속도가 약 삼십 퍼센트 둔해진다고 보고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집에 불이 났는데 소방관들이 느릿느릿 걸어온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그런 상황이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백혈구가 느려지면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와도 제때 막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감기도 길어지고 염증도 자주 생기는 거예요. 제가 만난 분 중에 칠십일 세 박영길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감기만 걸리면 한 달씩 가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체온 관리를 시작하자 회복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목 뒤를 따뜻하게 해주면 전신 혈류가 열리면서 백혈구 움직임이 즉각 좋아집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뜨거운 찜질로 피부가 자극될 정도까지는 절대 하지 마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감기가 유난히 오래가는 편인가요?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엔케이세포입니다. 엔케이세포는 비정상 세포와 바이러스를 직접 찾아다니는 특수부대예요. 일반 백혈구가 일 차 방어선이라면 엔케이세포는 더 강력한 이 차 방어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본 면역학 연구팀은 체온이 일 도 오르면 엔케이세포 활동이 최대 다섯 배 가까이 늘어난다고 발표했습니다. 육십오 세 정수현님은 손발이 늘 차가워서 염증이 자주 생겼는데 체온을 올린 뒤 이렇게 자주 생기던 염증이 크게 줄었습니다. 하루 일 분 발목 운동만으로도 엔케이세포 활성에 필요한 혈류가 살아납니다. 다만 무리해서 종아리를 과하게 두드리거나 강하게 마사지하면 오히려 붓기가 생겨 순환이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손발이 평소에 차갑진 않으신가요? 체온이 낮아지면 혈관이 움츠러들어 산소와 영양 공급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혈액순환 저하인데요. 추운 날씨에 손이 꽁꽁 얼면 손가락을 움직이기 힘든 것처럼 우리 몸속 혈관도 차가워지면 좁아지면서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못합니다. 유럽 순환기 연구소에서도 체온이 낮은 사람일수록 미세혈관 수축이 심해진다고 발표했습니다. 육십구 세 오미래님은 다리가 항상 차갑고 저릿했는데 매일 저녁 족욕을 하자 순환이 살아나면서 증상이 완화됐습니다. 따뜻한 물로 발목 위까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족욕하면 혈관이 한 번에 열립니다. 여기서 조심하실 건 너무 뜨거운 물은 심장 박동을 과하게 올릴 수 있어 피하셔야 한다는 점이에요. 요즘 다리나 발이 얼음처럼 느껴질 때 있으신가요? 위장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 따뜻할수록 잘 움직입니다. 국내 소화기 연구팀에서도 저체온일수록 위 운동 속도가 떨어져 음식이 오래 머무른다는 발표가 있어요. 칠십삼 세 문재인님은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했는데 따뜻한 물 한 컵만 시작해도 소화가 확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식사 전 따뜻한 물을 천천히 마시면 위장 혈류가 살아나며 소화력이 회복됩니다. 찬물이나 아이스 음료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식후에 자주 더부룩하거나 체하는 편이신가요? 마지막으로 세포 기능 저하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체온이 낮으면 세포들이 에너지 절약 모드에 들어가 움직임이 느려집니다. 우리 몸의 육십조 개 세포 하나하나가 다 체온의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국 생리학 연구소에서도 저체온은 세포 대사율을 떨어뜨린다고 밝히고 있어요. 칠십 세 한세호님은 하루 종일 피곤했지만 체온을 올리자 오후 피로가 크게 줄었습니다. 매일 한 번 전신 스트레칭을 해 몸의 통로를 열어주면 대사가 살아납니다. 다만 새벽 시간 차가운 방에서 스트레칭하면 의미가 줄어드니 따뜻한 환경에서 하셔야 해요. 하루 종일 기운이 빠지는 날이 많으신가요? 이제 체온을 올린 뒤에 어떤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면역을 안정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지 확장해서 설명드릴게요. 목 뒤는 체온 조절 신경이 모여 있어 따뜻하게 하면 전신이 빠르게 풀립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좋은데요. 우리 몸의 체온 조절 중추가 뇌 깊은 곳에 있는데 목 뒤를 따뜻하게 하면 그 신호가 바로 전달되면서 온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전자레인지로 데운 수건은 적당히 식혀서 올려야 합니다. 잠들기 전 이십 분만 목 뒤를 따뜻하게 해주세요. 여러분은 평소 목 뒤가 차갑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종아리는 심장에서 가장 먼 위치라 순환이 떨어지기 가장 쉽습니다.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종아리 근육이 펌프처럼 움직여야 아래로 내려간 피가 다시 심장으로 올라갑니다. 강한 압박 양말이나 꽉 끼는 바지를 오래 입으면 오히려 순환이 막히니 조심하셔야 해요. 발목 까딱까딱 운동 일 분, 종아리 쓸어 올리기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고 누워서도 할 수 있어요. 텔레비전 보시면서 하셔도 되고 잠들기 전 침대에서 하셔도 됩니다. 혹시 밤에 다리가 시린 느낌 드신 적 있나요? 아침에 따뜻한 물은 장운동을 깨우는 자연 신호입니다. 밤새 쉬고 있던 우리 몸에 따뜻한 물이 들어가면 내장이 깨어나면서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합니다. 식사 직후에 너무 많은 양을 마시면 속이 물리는 느낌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아침, 식전, 잠들기 전 한 컵씩만 유지해보세요. 여러분은 하루에 따뜻한 물을 얼마나 드시나요? 국물은 내장까지 열을 가장 빨리 전달하는 음식입니다. 음식을 씹어서 삼키면 목으로 넘어가면서 식도를 따뜻하게 하고 위장에 도착하면 속부터 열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너무 짜게 드시면 혈압이 올라갈 수 있으니 싱겁게 드시는 게 좋아요. 된장국, 미역국, 생강 넣은 탕처럼 속부터 따뜻해지는 국물을 한 끼에 하나 넣어보세요. 특히 생강은 몸을 데우는 효과가 뛰어나니 국물에 조금씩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평소 국물이나 탕 종류 자주 드시는 편인가요? 좋은 지방은 체온을 오래 유지해주는 연료입니다. 우리 몸이 열을 만들어내려면 에너지가 필요한데 좋은 지방이 바로 그 연료 역할을 해줍니다. 과하게 섭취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어 적당량이 중요해요. 샐러드나 나물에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한 작은 술만 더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기름을 가장 자주 사용하시나요? 체온을 지키는 습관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반복하면 몸이 스스로 기억하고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손발이 따뜻해지고 소화가 편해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면역을 한 단계 끌어올리게 됩니다. 이제 오늘 내용 전체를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핵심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면역이 떨어지는 이유를 나이 때문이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삼십 년 연구하면서 가장 명확하게 본 건 달랐어요. 체온이 떨어지면 면역은 무너지고 체온이 올라가면 면역은 다시 일어납니다. 잘못된 상식은 영양제만 챙기면 면역이 올라간다는 믿음이었고 올바른 관리는 체온부터 바로잡는 것입니다.
영양제도 중요하지만 체온이 낮으면 그 영양소들조차 제대로 흡수되지 못합니다. 몸이 차가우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소용이 없다는 말이에요. 체온을 챙기지 않으면 감기가 오래가고 피곤이 계속되고 몸이 굳어버립니다. 손발은 늘 차갑고 소화는 안 되고 밤에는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뻣뻣합니다. 이런 증상들이 하나씩 쌓이다 보면 나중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요. 반대로 체온을 지키면 소화가 살아나고 피로가 줄고 잠이 깊어지고 면역세포들이 다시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하루 종일 기운이 넘치고 작은 감기쯤은 금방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체온 일 도 차이가 백혈구 속도를 삼십 퍼센트 바꾸고 엔케이세포 활동을 다섯 배 늘리고 혈액순환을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소화력도 세포대사도 모두 체온에서 시작됩니다. 이걸 모르고 지나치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몸은 제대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백혈구가 빠르게 움직이려면 체온이 필요하고 엔케이세포가 활성화되려면 체온이 필요하고 혈액이 잘 흐르려면 체온이 필요하고 소화가 잘 되려면 체온이 필요하고 세포가 제대로 일하려면 체온이 필요합니다. 결국 모든 건강의 시작점은 체온이라는 거예요. 오늘 당장 하나만 실천하신다면 저는 따뜻한 물 한 컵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만 마셔도 몸이 깨어나는 느낌이 바로 옵니다. 목 뒤를 따뜻하게 하고 발목을 까딱까딱 움직이고 국물 한 그릇 챙기는 것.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면역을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됩니다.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오늘은 따뜻한 물 한 컵, 내일은 목 뒤, 온찜질, 모레는 발목 운동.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다 보면 한 달 뒤 여러분 몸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잠만 바로잡아도 면역이 얼마나 회복되는지 아주 쉽게 풀어드릴 거예요. 수면과 면역의 관계, 그리고 깊은 잠을 위한 간단한 방법들을 실전으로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체온 관리와 수면 관리 이 두 가지만 제대로 하셔도 여러분의 면역은 지금보다 훨씬 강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요즘 체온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손발이 차가운 편인지 아니면 따뜻한 편인지 어떤 습관을 실천하고 계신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제가 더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